일로 와, 여기야. 나와, 나와, 나와. 어, 나와. 어, 거기 사람 있다고 골 안 먹는다. 팔십팔 번, 팔십팔 번. 오케이. 오히려 공 쪽에 사람이 많으면 책임이, 예, 회피하니까 골이 안 난다고, 골, 골 먹는다고.
야, 씨, 야, 그거 차는 거만 씨, 약간.
동태 윙이니까 더 앞서서 해, 앞서서. 오케이. 어, 만섭 오프사이드 되니까 뛰어들어, 잠깐 뛰어들어.
쟤도 사십 대 같, 사십 대 같은데 젊은 애 같은데.
누가요?
지공찬.
요새 그 요새 쟤도 사십 대가 됐는데.
지공자가
예, 아니 사십 대에서 올라온 애 이제
동태가 가면 안 되는데, 동태 여기 나와.
내가 모르는 애는 다 사십 대에서 올라오는 애들.
예. 바싹, 바싹, 바싹. 바로, 바로. 홍철이 빠르게. 오케이, 좋아요. 또 바로. 오케이.
넘어갔다. 아, 또 넘겼어야지, 씨.
잘했어, 잘했어.
야.
오케이, 오케이, 또.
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부심 있으니까.
일 번이 저 새끼도 싸가지 없네.
예, 조금은 그래요. <laughs> 사람은.
작년에 그 여름인가?
오케이.
우리 왔다가
그쯤에서 우리로 왔다가, 응? 한두 번 차고 그러고
만섭, 만섭, 또 깊게.
아, 실버로
뭐야,
어, 동태, 동태 더
왔다가?
어, 왔다가 그 누구요?
올라와, 올라와. 괜찮아. 성철, 성철, 올라와, 올라와.
능수 때 있잖아.
예.
어, 거기 올라와, 더 올라와.
계절 때문에 뭐 저기 핑계 대고 저리 가더라고.
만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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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섭. 여기 라인에서, 라인에.
그러더니 한 번 왔어, 두세 번 그래 한국으로.
예, 없어. 괜찮아. 예.
그더니 내가 전화했더니 이 새끼 제가 싫어서 몰라가지고 그 지랄하더라고.
오케이. 오케이, 이거 역습이야. 오케이, 바로, 바로. 오케이. 됐어, 그냥 가지고 와. 오케이.
아, 좋았어. 좋아.
동태 잘했어.
야.
원래 지구가 그래.
예.
이거 한 방에 그러니까 수비한다고 다 내려가면 안 된다고.
사실 나 같은 뭐 인사도 안 하더라고. 싸가지 없는 거.